안녕하세요. 가정용 미싱입니다. 이번에는 소니 에이스 오버록 미싱 320의 실고리 만들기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오버록미싱 관련해서 고객센터에서 상담 시 비교적 빈도가 높은 내용입니다. 오버록미싱에서 실이나 바늘을 교체한 후 바로 발판을 누르면 바느질이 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버록미싱에서 실이나 바늘을 교체한 후에는 침판에서 실고리가 만들어지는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사용설명서에도 나와 있는데요. 이 중요성을 간과하시고 건너뛰게 되면 바느질이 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사용설명서보다 좀 더 상세하고 업그레이드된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저희가 고객센터에서 실제 AS 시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첫째, 노루발을 올려놓고 사용설명서처럼 돌림바퀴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5회 이상 10회 내외 정도 수동으로 돌려줍니다. 왼손에 잡고 있는 실은 아주 가볍게 당겨줍니다. 이때 침판의 침과 돌기에서 실고리가 잘 만들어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실고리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바늘 교체나 장력 조정, 관련 부품의 이상 유무 등 다른 부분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둘째, 첫째 단계에서 실고리가 잘 만들어진다면 발판을 약간 밟아서 저속으로 실고리를 만들어 봅니다. 왼손에 잡고 있는 실은 아주 가볍게 당겨줍니다. 셋째, 둘째 단계에서 실고리가 잘 만들어진다면 노루발을 내리고 발판을 약간 밟아서 저속으로 실고리를 만들어 봅니다. 왼손에 잡고 있는 실은 아주 가볍게 당겨줍니다. 넷째, 셋째 단계에서 실고리가 잘 만들어진다면 A4 용지나 자투리 원단으로 시험 바느질을 시도합니다. 다섯째, 넷째 단계에서 시험 바느질이 잘 된다면 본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소니 에이스 오버록 미싱 320의 실고리 만들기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유용한 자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관심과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가정용 미싱입니다.